안녕하세요. 세상은 넓답니다.
여행 프로그램을 오래 진행하다 보니까 이 화면에서 그 어떤 사람들이 어떤 옷을 입었을 때 딱 그 옷만 봐도 어떤 여행지인지 알 수 있을 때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가늠할 수가 있죠. 왜냐하면 전통 의상은 그 나라를 또 상징을 하니까요.
예.
뭐 사리는 인도, 그리고 또 기모노는 일본, 그리고 아오자이는 베트남을 상징하잖아요.
그렇습니다. 1번. 예. 오늘 제가 신발 한 켤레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참 화려합니다.
예, 아주 뭐 장식이 화려한 신발인데, 오늘 여행지가요. 이 신발을 이 여행지에서 사람들이 주로 신고 있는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예. 신발만 봐서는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사실.
그러게요. 그렇지만 이 신발을 스튜디오까지 공수해 오신 김지영 씨는 알고 계시겠죠?
예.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입으신 옷도 참 아름답습니다. 범상치가 않은데.
여행지랑 관련이 있을 것
그래요?
예.
같은데.
예, 제가 이 옷도 제가 여행한 나라에서 사온 옷인데요.
예. 음.
그 모로코 전통 의상이에요. 예, 제가 이 옷을 모로코 여행하는 내내 입고 다녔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리고 이상호 아나운서가 들고 있는 그 신발은 바부스라고 하거든요.
신발. 예.
근데 그것도 역시 모로코 사람들이 신고 다니는 신발입니다.
예. 아, 꽤 화려한 걸 좋아하는군요.
아, 네, 참 예뻐요.
예.
<laughs>
모로코 하면은 뭐 북아프리카의 진주, 뭐 아프리카 속의 유럽 이런 그 찬사들을 많이 봤는데 사실 그 접근하기가 쉽지 않은 나라예요.
그렇죠. 그렇죠.
구체적으로는 감이 잘 안 오거든요. 어떤 나라인지. 예.
뭐 아프리카의 대륙에 위치한 모로코는 그 유럽하고 유럽인들이 그 예로부터 굉장히 그 휴양지로 아주 사랑을 받고 있는 곳인데요.
음,
그래서인지 그 유럽의 색채도 아주 강하고 또 아프리카의 색채도 있으면서 이슬람 색채까지 더해져서 아주 독특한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나라죠.
네.
네, 언제나 낯선 곳으로 여행은 두 배로 설레기 마련이죠.
그렇군요. 네.
자, 미지의 세계 모로코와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함께 출발하시죠.
북아프리카 서쪽 끝자락, 그곳에 아프리카 속의 유럽이라 불리는 모로코가 있습니다. 모로코의 수도 라바트는 대서양의 면에 있는데요. 카사블랑카 다음 가는 대도시입니다. 라바트의 정식 명칭은 라바트 엘파티프인데요. 승리의 근거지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승리의 근거지. 한 나라의 수도 이름으로 더할 나위 없이 좋은데요?
라바트에서 제일 먼저 찾은 곳은 핫산 모스크인데요. 라바트에서 가장 중요한 장소라서 경비가 삼엄합니다.
기마병 멋지네요.
예.
네, 마침 교대 시간이었는데요. 근위병들의 움직임에도 묘한 긴장감마저 흐릅니다. 이곳은 모하메드 5세의 영묘와 미나렛인 핫산 타워, 그리고 모스크의 기둥을 이루던 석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영묘의 주인인 모하마드 5세는 모로코의 독립을 이끈 왕으로 모로코 현대사에서 가장 존경받는 인물입니다.
네, 모로코가 1950년대 중반까지 프랑스 지배 아래 있었죠.
네, 독립 영웅에 대한 모로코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은 영묘 장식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정말 화려하게 정성 들여 지은 티가 납니다.
네.
네, 근위병들도 영웅을 지킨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방문객들은 2층 높이의 난간에서 영묘를 구경할 수 있는데요. 저 같은 여행자들에게는 건물의 의미보다는 모로코 사람들의 예술 감각에 더 관심을 보입니다. 영묘는 높은 지대에 위치해 있고 회랑의 그늘이 있어서 더욱 더운 여름철 라바트 시민들의 휴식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망도 무척 뛰어난데요. 대서양과 만나고 있는 뷰레그레그강과 라바트 시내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음.
영묘 앞쪽의 핫산타워도 잘 보입니다.
네, 아, 크기도 상당하고 꽤 견고해 보이죠?
네.
핫산타워는 높이가 44m에 이르는데요. 더욱 놀라운 건 이것이 미완성 탑이라는 겁니다.
네.
완공했다면 굉장했겠네요, 높이가.
어,
네, 원래 계획대로라면 높이가 60m 이상 됐을 텐데요.
아,
당대 이슬람 미나레트 가운데 가장 높았을 거라고 합니다.
와. 지금으로도 충분히 거대한데 말이죠.
나오는 길에 모스크를 둘러싼 벽을 유심히 봤더니 구멍이 많이 나 있습니다.
음.
원래 용도는 알 수 없지만 지금은 비둘기들의 안식처입니다.
비둘기 아파트네요.
<laughs> 규칙적이에요.
네.
<laughs>
<laughs> 구멍이.
모스크 주변을 어슬렁거리고 있었더니 어디선가 전통 복장을 한 사람이 다가옵니다.
정체가 뭘까요?
네, 다름 아닌 물장수입니다.
예.
아,
제가 물을 찾는 걸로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물장수들은 종을 흔들며 나타나는데요.
어,
우리나라 옛 두부장사 생각이 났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물이야, 물. <laughs> 어,
뾰족뾰족한 성벽의 망루와 다부진 모양새의 대포. 언제 적의 공격이 있더라도 로텐버그 요새는 끄떡 없을 것처럼 보입니다.
정말 견고해 보이고 믿음직한 요새네요.
요새 하면 늘 전쟁을 떠올리게 되지만 이곳 로텐버그 요새는 좀 남다릅니다. 마치 동화책을 펼쳐놓은 것 같은 예쁜 마을이 있기 때문이죠.
네. 와, 투박한 요새 안에 아주 예쁜 도시가 있는데 이건 반전이네요.
아, 그게요? 아,
네, 우다이아 마을은 19세기 말에 형성되기 시작됐다고 하는데요. 현재는 3천여 명의 주민들이 살고 있습니다.
아, 집들이 하나같이 아기자기하네요.
흰색 벽에 푸른빛으로 대문을 내고 파스텔 빛깔의 화분으로 집 앞을 장식하는 사람들. 아무래도 우다이아 마을 사람들은 타고난 예술가인 모양입니다.
네.
아,
참 비현실적인 풍경이라 사람이 안 살 것 같아요. 왠지 세트장 같고.
<laughs> 맞아요.
근데 산단 말이죠.
네, 게다가 사람들이 친절하기까지 합니다. 골목을 헤매고 있는데 예쁜 눈망울을 한 두 소녀가 다가옵니다.
아, 정말 눈이 예쁘네요.
<laughs>
이만과 가우자리라는 자기 소개를 하던 두 소녀는 마을을 안내해주겠다며 앞장섭니다.
네, 착하네요.
먼저 동네 친구들을 소개해주더군요.
<laughs>
저는 이 해맑은 아이들이 신기하고 예쁜데 반대로 이 아이들은 피부색이 다른 제가 신기했던지 여행 내내 저를 졸졸 쫓아다녔습니다.
예. 동양인 보기 쉽지 않을걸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목이 마르다는 시늉을 하자 이만과 가우자리 저를 주스 가게로 안내합니다.
예.
꽤 훌륭한 가이드를 만나셨네요.
그러게.
<laughs> 모로코 여행 중에는 오렌지 주스를 참 많이 마셨는데요. 비타민이 풍부한 오렌지가 듬뿍 들어가서인지 피로감을 덜 느꼈습니다.
예. 어우, 바로 그냥 짜주네요.
진해 보여요.
예.
예.
내친 김에 마을 여자들이 즐겨한다는 헤나도 해봅니다.
음.
일종의 문신 같은 거죠?
그렇죠. 염료가 든 주사기로 즉석에서 꽃 그림을 그려주는데요. 밑그림도 없이 순식간에 제 손을 꽃이 만발한 정원으로 만들어줍니다.
네.
아.
어. 헤나의 달인이네요. 와, 진짜 멋지다.
오.
요새 안에 자리한 우다이아 마을에는 전망이 좋은 카페가 여러 곳 있습니다. 이 카페에는 재밌는 얘기가 전해지는데요. 연인이 함께 와서 차를 마시면 절대로 헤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마침 요새 밖으로 노을이 지고 있었는데요. 이 아름다운 순간을 연인이 함께 했다면 그 추억 때문에 쉽게 헤어질 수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라바트 밤거리 산책에 나섭니다. 먼저 찾아간 곳은 시내 중심에 위치한 예술가들의 거리입니다.
특색 있는 예술품을 많이 만날 수 있겠네요.
네, 완성된 각종 공예품 구경도 하고 예술가들의 작업실도 슬쩍 엿볼 수 있었는데요. 마치 서울의 인사동 거리와 홍대 거리를 섞어놓은 듯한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
네.
주변에는 올빼미족들과 저 같은 여행자들을 기다리는 상점이 많습니다. 특히 제가 여행하던 시기가 라마단 기간과 겹친 때라서 밤거리가 다른 때보다 훨씬 활기찹니다.
네.
음.
무슨 가게인지 물건이 굉장히 화려하네요.
결혼식에 사용되는 물건을 파는 곳인데요.
음,
아,
모로코 사람들은 결혼식을 3일 이상 진행하고 성대하게 치르기 때문에 결혼식에 사용하는 물건들도 하나같이 화려합니다.
예.
가장 장사가 잘 되는 곳은 성물 가게입니다.
라마단 기간이니까 더 잘 되겠죠?
그렇겠죠.
네, 코란과 메카가 담긴 사진, 코란 받침대까지 이슬람교와 관련된 모든 물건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밤거리 산책을 마무리할 겸 노천 찻집에 들렸습니다. 사람들이 뭔가를 열심히 마시고 있는데요. 대부분 탄산음료나 민트티입니다.
네. 분위기는 맥주 한 잔 분위기인데 <laughs> 차를 마시네요.
네, 모로코에서는 술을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거리에서 술 마시는 사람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어,
아, 이슬람 국가라 이 술에 대해서는 참 엄격하군요.
우리 입장에선 참 건전하네요.
그래요.
<laughs>
<laughs>
모로코는 유럽인들이 즐겨 찾는 대표적인 휴양지 중 하나입니다. 수도 라바트 남서쪽 기차로 30분 정도 달려 스키랏에 도착했는데요. 이곳 바다를 보는 순간 왜 유럽인들이 모로코에서 쉬고 싶어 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참 휴양지라고 하면 연상되는 풍경이 여기 다 모여 있네요.
아. <laughs>
깨끗하고 정갈한 모래사장은 아이들에게는 천국과도 같습니다. 어디를 가나 개구장이 소년들은 있기 마련이죠? 모래를 가지고 노는 방법이 우리나라 소년들과 다르지 않은데요.
맞아요.
제가 카메라를 비추자 아주 더 열심히 놉니다.
아, 저렇게 쌍절봉 돌리는 사람이 꼭 있어요, 어디 가나.
좀 어설픈데요?
<laughs>
방파제 위에는 강태공들이 진을 치고 있습니다.
예. 물고기가 꽤 잘 잡히나 봐요. 사람들이 많은 걸 보니까.
네, 낚시에 소질이 없는 사람들도 쉽게 물고기를 잡습니다.
이분 폼은 꼭 로빈슨 크루소 같아요.
잡은 물고기가 너무 많아서 주체를 못하는 사람도 보입니다.
예.
임시로 바위 위에 올려놓는데요. 저는 파도에 떠내려갈까 봐 제 마음이 다 조마조마했습니다.
아예 생업으로 물고기 잡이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네. 아니, 누구나 물고기를 쉽게 잡을 수 있어서 장사가 됐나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인지 저와 잠깐 눈이 마주쳤을 뿐인데 적극적으로 권합니다.
네.
결국 어부의 애절한 눈빛을 못 이기고 생선 몇 마리를 구입했습니다.
아, 기싸움에서 밀리셨네요. 저걸로 뭐 하셨을까? <laughs>
아름다운 바다를 감상하며 느긋한 휴식을 즐기지는 못했지만 어부 아저씨 덕분에 해변에서의 시간이 더 강렬하게 기억에 남습니다. 다시 라바트 시내로 돌아옵니다. 짧은 시간 안에 여행지의 문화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시장만큼 좋은 선생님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요.
아랍어로 시장을 수크라고 부르는데요. 다양한 종류의 식료품부터 각종 민예품까지 없는 게 없습니다. 수크를 잘 살펴보면 그 지역의 문화가 보입니다. 가죽 가공술이 발달했다는 것도 또 이곳 사람들의 예술 감각이 얼마나 뛰어난지도 단박에 알 수 있습니다.
시장이 곧 문화를 비추는 거울이잖아요.
시장 구경에서 빠지면 섭섭한 게 있죠. 바로 시장표 먹을거리입니다.
네, 뭐 그 재미 때문에 시장 구경하는 거 아니겠어요? <laughs>
바다가 가까운 지역이라 수산물을 이용한 먹을거리가 유독 많습니다.
네.
아, 막 싱싱한 생선으로 만든 튀김은 정말 맛있잖아요.
네, 담백하겠어요.
아,
시장에는 밀가루를 이용한 음식도 많았습니다. 이건 일종의 전병 같은 건데요. 생김새는 간단하지만 만드는 데는 대단한 참을성이 필요합니다.
아, 그래요?
맨손으로 뜨겁게 달궈진 철판 위를 바쁘게 움직여야 하기 때문이죠.
어,
어,
제가 가장 맛있게 먹은 시장 음식은 이 모로칸 피자입니다.
예. 그냥 딱 봐도 맛있게 보여요.
<laughs> 푸짐해요, 재료가.
<laughs> 척척. 예.
잘게 다져 양념한 고기와 야채를 밀가루 반죽에 싸서 익혀내는데요. 사실 맛은 피자보다 우리나라 부침개하고 더
음.
아, 모로칸 부침개.
비슷하더라고요. 여행 중에는 작은 인연이 큰 추억을 가져다 줄 때가 많습니다. 이번 모로코 여행에서는 유독 작지만 특별한 인연이 많았는데요. 기차 안에서 옆자리에 앉은 인연으로 모로코인 집에 초대를 받기도 했습니다.
아,
아, 또 덕분에 여행이 풍성해졌겠어요.
예.
복도 많으세요.
<laughs> 제가 사막 여행 계획을 얘기하자 모래바람이 심할 거라며 스카프를 선물로 주기도 했습니다.
아, 예.
오,
모자도 됐다가 마스크도 됐다가 참 다용도네요, 저거.
네, 게다가 제가 좋아하는 푸른 빛이라 더욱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예쁘네요.
맛있는 저녁 식사에 선물까지 준 모로코 친구가 재밌는 곳이라며 카스바 앞 광장으로 저를 안내합니다.
네.
아, 뭐 축제처럼 광장에 사람도 많고 뭐 인형극까지 하고 활기차네요, 밤인데.
음.
네, 라마단 기간에만 볼 수 있는 풍경이라고 합니다. 거리에 사람들이 많아지자 노점 상인들도 덩달아 신이 났습니다. 인기 품목 중 하나는 삶은 콩인데요.
음.
겨울철에는 몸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 고춧가루를 뿌려서 먹기도 한답니다.
<laughs>
삶은 콩을 또 저렇게 <laughs> 번데기 같이 먹는군요.
은행같이. <laughs>
다른 인기 식품은 까르모스라는 선인장 열매입니다.
네. 선인장은 가시가 붙어 있잖아요.
그렇긴 한데요. 껍질을 벗겨내고 먹으면 되죠.
어,
달콤하고 즙이 많아서 갈증 해소에 그만입니다.
그렇군요.
아,
밤 공기에 짙게 배어있는 향기를 따라갔더니 향료 가게가 나옵니다.
이곳 향료 참 많잖아요, 모로코.
음,
향료는 색깔과 향기가 다양한 것은 물론이고 효능도 제각각인데요. 한꺼번에 여러 향을 맡았더니 <laughs> 머리가 좀 아프더라고요. 밤이 깊어질수록 사람들은 점점 더 많아집니다. 화려한 라바트의 밤, 에너지 가득한 모로코인들의 일상, 미지의 세계였던 모로코가 어쩐지 우리나라와 닮았다는 생각이 들면서 더 정겹게 느껴졌습니다.
네, 서울의 화려한 밤문화를 체험하기 위해서 한국을 찾는 외국인이 많다고 하는데 오늘 모로코 여행하고 나니까 모로코 밤문화를 체험해보고 싶어요.
음, 그렇네요. 예, 어떠셨어요?
예, 제가 여행했던 때가 라마단 기간이었기 때문에
네.
네.
더 밤 문화를 더 많이 즐겼던 것 같아요.
예.
네.
자, 그리고 또 잠깐 잠깐 소개해 주셨지만 모로코 음식 문화도 참 많이 발달한 것 같습니다.
푸짐해요. 예.
음식 때문에 고생은 안 하셨던 것 같아요. 워낙 뭐 입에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힘든, 뭐 적응하기 힘든 거는 뭐 많지는 않았는데요.
음, 네.
네.
그래도 간혹 있다면 그 쿠민이라는 향신료예요.
어,
얼마나 강한지 그 먹고 나서 한참 있다가 더워서 땀이 나면 그 땀내에서 막 그 냄새가 <laughs> 배어나오는 그럴 정도로 강한 향신료도 있었습니다.
아, 그 정도로. 예. 뭐 어찌됐건 맛있는 음식과 함께하면 여행이 두 배 더 즐거워지는 거죠.
그렇군요. 맞습니다. 음식은 그 나라 문화를 비추는 거울이라고 하잖아요.
예.
여러분이 갖고 있는 아름다운 음식의 추억과 그곳에서 함께했던 사람들과 만들었던 이야기들 저희와 함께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언제나 환영입니다.
네, 세상은 넓다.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